대구 동구청은 코로나19로 인해 운영이 중단됐던 봉무나비 생태원 운영을 4월부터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단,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2층 체험학습실은 운영하지 않으며, 3층 나비체험장은 5월 이후에 개방합니다. 10인 이상 단체는 사전 예약제로 운영하며, 봉무나비 생태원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 가능합니다. 운영 재개와 함께 6월 26일까지 석 달간 봉무나비 생태원 내 나비누리관에서 세계의 곤충 특별전도 함께 개최합니다. 세계의 이색적이고 희귀한 곤충을 주제로 한 특별전으로, 생태학적 의미가 우월하며 교육적이고 전시에 적합한 300여 종을 선정해 곤충 표본 1000여 점과 서식곤충 생태사진, 살아있는 서식곤충 등을 전시합니다. 배기철 동구청장은 코로나19로 인해 지친 주민들이 봉무나비생태원에서 봄의 기운을 한껏 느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